네, 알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경자년 쥐띠 해에 태어나신 분들을 위한 이천이십오 년 원월 운세에 대해 한국적인 어투로 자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경자생 쥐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시작되면서 왠지 모르게 마음이 설레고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실 수 있습니다. 쥐띠 특유의 민첩함과 기민함을 발휘하기 좋은 시기이니 평소에 똑 부러지게 움직이시는 분들이라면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재물운이 상승하고 새로운 기회가 여기저기서 나타날 수 있으니 쥐띠의 장점인 민첩함과 계산적인 감각을 잘 활용해 보십시오. 다만 과욕은 오히려 화를 부를 수 있으니 적절한 균형 감각과 현실적인 판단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원월의 흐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재물과 관련해서는 과감한 정리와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투자나 잘 풀리지 않던 소비 습관이 있었다면 이번 달에 한 번에 정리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신기하게도 이렇게 A version 과정에서 뜻밖의 금전적인 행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골동품을 발견하는 것처럼 불필요한 짐을 내려놓음으로써 예상치 못한 이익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주변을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조급함보다는 안정을 우선시해야 큰 이득을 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십시오. 인간관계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예상됩니다. 혹시 지금까지 내가 다 해야 하나 라는 부담감이 있었다면 이제는 여기까지가 내 선이다 라고 분명하게 선을 긋고 필요한 거리두기를 시도해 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쓸데없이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관계는 정리하고 정말 가치 있고 소중한 인연에 더 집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쥐띠는 빠른 속도와 현실적인 성향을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느리고 몽상적이거나 감정적인 사람과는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서로 잘 맞지 않는 사람들과 갈등을 겪느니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정신 건강에 이롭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경자생 쥐띠가 특히 피해야 할 사람 유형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인느릿느릿 게으름 피우는 거북이형은 쥐띠의 효율적인 성격과 맞지 않아 답답함을 줍니다. 둘째, 감정을 앞세워 폭발하는 유형은 쥐띠에게 큰 스트레스입니다. 냉철하고 실용적인 대화를 좋아하는 쥐띠에게 지나치게 감정적인 사람은 논리적인 대화가 불가능합니다. 셋째, 현실성 없는 몽상가형입니다. 말만 번지르르하고 구체적인 계획이 없는 뜬구름 잡는 이야기에만 매달리는 모습에 쥐띠는 속이 답답해질 것입니다. 넷째, 내 이름 자꾸 일정을 미루는 사람.
역시 속도를 중시하는 쥐띠와는 상극입니다. 이런 관계상의 주의점 외에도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 외출, 여행, 이사, 중요한 결정 등을 최대한 삼가야 하는 날이 있습니다. 첫째, 일월 팔 일은 예상치 못한 변수가 많고 혼란스러우니 일이나 물건을 잃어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일월 십칠 일에는 쥐띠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에너지가 작용할 수 있으므로 충동적인 투자나 큰 결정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일월 이십오 일은 주변 상황이 어수선하고 실수하기 쉬우니 여행이나 외출은 가급적 피하고 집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에 천구백육십 년 경자생 쥐띠에게 재물운이 유독 좋은 날들도 있습니다. 복권을 사거나 계약 등 중요한 금전적 결정을 내릴 때 이 날짜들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일월 이십구 일은 화성과 목성의 긍정적인 조화로 예상외의 수익이 들어올 수 있으며 직장 내 성과급이나 추가 수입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월 오 일은 금성과 목성이 좋아서 재물 흐름이 원활하고 투자나 거래를 시작하기에 유리합니다. 일월 십육 일은 달과 토성이 안정적인 기운을 주어 신중하고 확실한 재정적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날입니다. 충동적인 지출을 피하고 차분하게 계산하는 습관만 있다면 이 시기에 괜찮은 이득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돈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사람 조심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 특별히 사기를 유발하는 세 가지 유형을 경계해야 합니다. 첫째, 해인 좋은 사람인 척하는 유형입니다. 착한 말을 달고 살면서도 뒤로는 철저히 계산된 속임수를 준비하는 사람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저는 그런 사람 아니에요 라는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이 추억을 팔아 감동을 유도하는 유형입니다. 옛날 힘들었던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돈을 빌리려고 할 수 있습니다. 감동에만 휩쓸리지 말고 그 이야기 속의 숨은 속뜻을 살펴봐야 합니다. 셋째, 오불운을 과장해 동정심을 유발하는 사람입니다. 쥐띠는 친절한 면이 있어서 다른 사람을 돕고 싶어 하지만 다른 사람의 돈으로 불운을 해결하려는 사람은 피해야 합니다. 돈을 지키기 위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도 명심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판단하는 것, 모든 사람을 무조건 믿는 것, 그리고 자신의 재산 상태를 함부로 말하는 것은 특히 위험합니다. 나 은퇴 준비 다 끝냈다 와 같은 말 한마디가 예기치 못한 위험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재산을 지키고 싶다면 이성적인 판단과 경계심을 늦추지 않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을 더욱 빛나게 해줄 행운의 숫자는 다섯 가지입니다. 먼저 이는 협력과 균형을 상징합니다. 혼자 열심히 하는 것보다 주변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 큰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식스는 가족애와 안정적인 재물운을 강화해주는 숫자입니다. 가족과 함께 집이나 장기 투자 관련 계획을 논의해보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